88번. 다항식 어쩌고 저쩌고를 x-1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. 동그라미 1번. 일단은 검산식 써야 되겠다는 생각 들어? 요 생각이 들어야 돼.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운 거지만 뭐를 뭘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 어쩌고 저쩌고 나오면 검산식을 쓸 생각부터 해야 돼. 검산식을 썼습니다. 자, x 10제곱 마이너스 2x 세제곱 플러스 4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에다가 qx에다가 플러스 나머지, 이게 지금 답이거든? 이게 답인데 이거를 ax 플러스 b라고 둘 수 있는 거야. 여기가 2차라서. 맞지? 1차 이하가 돼야 되지? 기억나지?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그래서 이제 우리한테 힌트가 뭐가 있어? x1 이렇게 있거든. 맞지? 1 넣을 수 있잖아. 그래서 1 넣으면은 1에다가 마이너스 2에다가 플러스 4. 오른쪽 뻥 날아가 버리고 여기만 남았으니까 a 플러스 b가 얼마인지 계산할 수 있다. 3이지, 3. A 플러스 b가 3이라는 힌트가 나온 거야. 이거를 고등학교 1학년 때 우리 어떻게 계산했냐면 b는 3-a 해서 여기 대입해. 그 다음에 그거 가지고 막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해가지고 구했단 말이야. 그치? 근데 여기서는 그거 말고 미분을 이용해. 미분 이용해서 풀 거야. 미분 이용해서. 미분 이용해서 풀면은 <clears throat> 양변을 미분했어. 그럼 제가 10x 9제곱 되는 거 맞아? 그 다음에 마이너스 6x 제곱 되는 거 맞아? 4 날라갔지? 그 다음에 이거 미분할 건데 곱의 미분이라는 거 알겠지? 곱의 미분. 곱의 미분이야. 나중에 합성함수 미분 알려줄게. 지금 일단 전개하자. 전개해서 계산할게 그냥. 자, 요렇게 돼 있고 요렇게 돼 있어. 두 개 곱해져 있으니까. 되겠지? 그래서 이거 미분합시다. 그럼 2x 마이너스 2에다가 qx가 될 테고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놔둔 거지. 그 다음에 앞에 거 놔두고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고 이렇게. 여기까지 돼? 된 거지? 아, x에 1을 한 번 더 넣을 수 있네. 아까 1 한 개 힌트여서 a, b를 둘 다 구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. 근데 미분을 하니까 1을 한 번 더 넣을 수 있는 거야. 그럼 a가 뭔지 나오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여기다가 넣으면 이거 10에다가 마이너스 6이고 요거 2x 마이너스 2라고 둔갑했지만 어차피 1 넣으면 날아가거든. 1 넣으면 날아가는 거야. 아, q prime x 나오길래 엄청 복잡해질까 걱정했는데 어차피 날아가네, 그지? 그래서 남아있는 건 a밖에 없는 거야. A가 4네, 그지? A가 4니까 b는 얼마? 마이너스 1. 그래서 땡땡땡 답은 뭐라고 적어줘야 돼? rx는 4x에 마이너스 1이야 이렇게 적어주면 돼. 되겠어?
네.